네.
있습니다. 저기 세 번째 하나 있고요.
음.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음.
근데 저는 이게 좀 이상했어요, 사실은. 첫째, 목사로서 성경에 예수님 넘어지다는 구절이 있나? 네, 바로 없죠. 없어요. 야, 넘어지시다는 구절이 없는데 도대체 왜 14처라는 중요한 전통 안에 세 번이나 그렸을까? 한 번도 아니고. 성경에 없는 본문을. 그게 일단 이상했습니다. 첫 번째는.
음.
근데 어디에 물어봐도 잘 대답을 안 모르시더라고요. 여기 수녀님 오셨길래 물어봐도 자기도 그건 모르겠다고. 그러고 이게 사실은 그 이슬람 국가가 예루살렘 성전을 정복했을 당시에 수도사들이 성지순례를 못 가면서 생긴 거예요.
음.
아, 성지순례 가야겠는데 못 가니까 어떡할까 하다가 교회에 14처를 그려놓고 거기서 46일 동안 사순절 기도를 한 거예요.
음. 음.
해보니까 너무 좋았던 거죠.
음.
그래서 그걸 이제 온 교회에 퍼뜨렸고 뭐 19개일 때도 있고 뭐 12개일 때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하다가 13세기에 이제 14개로 딱 고정이 돼요.
음.
이상한 거예요. 그 14개로 고정되는 과정에서 왜 세 번이라는 걸 남겨놨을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새벽에 아까 말씀드린 사순절에 가서 기도를 했어요. 이 그림 앞에서 갤러리에 불을 다 끄고 요 불 하나만 딱 켜고 하나님, 이 그림을 통해 내게 말씀하옵소서.
음.
근데 왜 세 번입니까? 질문이 나온 거죠. 그러면 또 하나님이 아까 제 친구처럼 이래서 세 번이니라 해주시면 좋겠지만 <laughs> 아, 또 지금 얼마나 과묵하신 분이신지 아무 말씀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침묵 가운데 가만히 기다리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베드로의 세 번 부인이 떠올랐어요. 어? 세 번 부인이 왜 떠오르지? 근데 그때 다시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찾아가서 너 나 사랑하느냐? 라고 세 번 물어봐 주시거든요. 그게 이거하고 다 연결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 안에서. 어쩌면 그때 주님, 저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했을 때 예수님께서 괜찮아. 나도 세 번 넘어져 봤느니라. 하지만 내가 세 번 다시 일어난 것처럼 너도 다시 일어나면 돼. 자, 나 사랑하니? 라고 세 번 일어날 기회를 주시는 게 아니었을까? 이건 뭐 밑도 끝도 없는 거죠. 성경에 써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날 묵상 가운데.
음.
근데 이게 굉장히 저한테 중요한 여운을 남겨요.
음.
왜냐하면 예수님이 넘어졌다. 예수님이 베드로처럼 넘어졌다. 예수님이 실패했다. 예수님이 실패하시나? 그날 하루 종일 예수님의 실패를 묵상하게 됐습니다.
어떤 개신교인, 가톨릭은 잘 모르겠습니다. 개신교인들은 예수님이 실패했다는 생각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죽은 사람도 만지면 살아나고 물 위를 걷죠. 옷깃만 만져도 병이 낫는데 무슨 예수님이 실패를 해. 근데 제가 그날 하루 종일 묵상을 해보니까 예수님이 실패를 생각보다 많이 하셨어요. 자, 첫 번째 떠올랐던 건 자기 고향에 가서 기적을 베풀지 못합니다.
음,
그리고 나오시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상히 여기시더라. 왜 안 되지?
음,
예수님 실패한 적이 있었구나.
음.
그러고 이게 실패의 눈이 열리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 실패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자, 12 제자의 양육. 3년 동안 옆에 끼고 사셨어요.
실패다.
먹고 자고 기적 보여주고 특강 따로 하십니다. 야, 니네 비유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일로 와봐. 특강을 따로 하셨어요. 과외도 하셨어요. 훈련도 시키셨습니다. 귀신 쫓게. 별거 별거 다 하셨어요. 그런데 다 배신하고 도망가요.
음,
그 정도 가르쳤는데 그 정도 하셨으면 실패죠. 자, 대제사장이나 레위인 중에 예수님 믿은 사람이 있을까요? 전도에 실패하셨어요. 3년 동안 공생애 가운데 그렇게 나 십자가 달려 죽어야 되고 내가 아무도 이해시키지 못했습니다. 자, 제가 상상을 해봐요. 내가 물 위를 걷는 능력이 있고 죽은 사람을 살려요. 자, 여러분 모이세요. 죽은 사람 하나만 데려와봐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일어나라. 탁 일어나요. 제가 부처님을 믿는 스님을 전도하지 못할까? 저는 아마 할 것 같아요. 뉴스에 내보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자, 과학자들 다 증명해보라고. 이 정도 기적이야. 근데 실패하십니다. 이상한 거예요, 사실은. 그 정도 능력을 갖고도 그 정도밖에 못하셨다는 건 실패죠.
음,
근데 그때 깨달음을 주시더라고요. 예수님은 기꺼이 실패를 끌어안는 사랑이셨구나.
음,
우리는 보통 성공해야만 예수님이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예수님은 실패할 걸 알면서도 하신 거예요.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얘네들은 못 알아들을 거야.
음,
내가 죽은 사람을 살려도 얘네들은 못 알아들어. 알아. 내가 얘네들을 아무리 가르쳐도 얘네들은 날 버릴 거야. 압니다. 그런데도 사랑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자식을 사랑할 때 보면 성공했다는 부모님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난 100점? 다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내 자식이 잘못하면 걔가 잘못한 거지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내 가슴이 찢어져요.
음,
그게 사랑입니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보다 더 해주고 싶어 하고 더 해주겠다고 말도 안 되는 약속을 한 다음에 실패하고 미안해해요.
음,
내가 해달랬냐고.
그게 사랑입니다.
음, 음, 음,
예수님이 그렇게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개신교회, 가톨릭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쪽은 잘 모르니까. 한국 개신교회가 성공하고 부흥하고 기적을 일으키는 쪽에 너무 경도됐어요.
음,
기꺼이 실패하는 사랑을 놓치고 살아간 게 아닐까.
음,
실패가 성공인 일들을 성공해야만 성공인 걸로만.
음,
그래서 이 작품이 저한테 그날 사순절 때, 아, 주님, 제가 기꺼이 끌어안아야 되는 실패를 놓치진 않았습니까? 루터가 종교개혁자로 존경받지만 욕도 많이 먹습니다. 루터가 잘못을 많이 했어요. 생각보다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루터를 존경해요.
음,
왜냐하면 루터는 실패를 마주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못할 걸 알아요. 근데 하겠다고 얘기하는 사람. 베드로가 딱 그렇죠. 저 배신 안 해요. <laughs> 그래고 제일 먼저 배신하고. 그러면서 배웁니다.
음.
내가 못할 걸 알면서도 해주고 싶고 하겠다고 얘기하고 실패하고 미안해하고 또 가는 거죠. 그게 사랑이고 그게 신앙이구나. 그래서 저한테는 그걸 알려준 작품입니다. 이제.